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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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아저씨, 제발.
아, 머리야. 요정스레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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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아저씨, 제발.
아, 뭐야? 무슨 일이야?
아저씨가 물에.
잠깐만. 조용히 해봐. 아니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직.
네.
지금 죽어가고 있지만 아직 죽진 않은 것 같아. 근데 갑자기 무슨 일이야? 물에는 갑자기 왜?
아저씨가 그날 약방에서 당신을 공격하고 이성을 잃어서 더 이상 자제력이 없어져서 그래서 친구인 당신마저 공격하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우리 모두를 해치고 내 가족까지 해치겠다고.
잠깐. 무슨 소리야 그게? 누가 그래? 경식이 이성을 잃어서 남을 해친다고?
시준이가.
그럼 그날 약방에서 공격한 게 경식이었다고?
네, 제가 봤어요, 두 눈으로.
그건 악기 뱀파이어야.
네?
며칠 전 우리 집에서 묵었던 그날 경식이 밖에서 싸웠던 그 악기, 그 뱀파이어가 내 냄새를 따라 약방까지 왔어. 처음에 나도 속고 말았지. 왜냐면
무서운 놈이었어. 강하기도 했고. 수시로 모습을 바꿔서 알아보기도 힘들었어.
하지만 그 악기가 주는 음료수가 너무 수상한 거야. 냄새가 이상했거든. 그래서 안 먹으려고 했는데. 나 근데 뭐 좀 두고 온 것 같다.
뭘?
그 요정가루?
뭐?
신성한 요정가루. 말이야 이 짱뚱 새끼야!
내가 그때 순간이동을 빨리 했었더라. 근데 그 악기는 경식이가 아니었던 건 확신해.
그날 밤 약방에서 본 사람은요?
그 악기가 분명해. 모습을 막 바꾸던. 근데 나 한 가지 이상한 게 있어. 그 악기는 어떻게 그 약방까지 들어왔지? 내가 언제부터 볼 줄 알고? 경식이가 없는 시간에?
이시준. 이시준 어디 갔어?
시준이?
그러고 보니 그날 밤에도 이시준이. 빨리 가! 아이 씨발 이시준!
이시준.
내가 바보같이.
보기 좋게 당했네 우리 둘 다.
여기 당신 요정이잖아요. 우리 아저씨 좀 살려주면 안 돼요? 저번에 우리 재웠던 것처럼.
그땐 그건 체면일 뿐이야. 나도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지 못해. 그게 유괴면 더더욱.
아저씨. 잠깐만. 죽어가던 나를 살린 게 아저씨였잖아요.
뭐?
뱀파이어 키스. 사람을 살린다고. 그럼 내가 아저씨를 물면?
무슨 소리야? 미쳤어? 기억 안 나? 넌 사람을 물 수 없어. 그럼 네가 죽는다고.
상관없어요. 내가 물면 아저씨가 살 수 있을까요?
물론 뱀파이어 키스가 생명을 살릴 수 있긴 하지만, 그치만 그것도 확실하진 않아. 난 한 번도 그런 걸 본 적이 없어. 하프가 혈주를 무는 그런.
괜찮아요. 가능성만으로도 충분해.
잠깐 종현아!
정신이 아득해져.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있잖아. 나 아저씨가 정말 미워요.
내가? 그럴 리가.
진짜야. 정말 너무 미워.
왜? 내가 왜 미운데?
나한테 왜 그렇게 잘해줬어요? 살려주고, 지켜주고, 안아주고, 올드하게 브루스를 주질 않나. 갑자기 사랑한다고 하질 않나. 근데 내가 제일 미운 건 이거야.
뭔데?
나한테 놀이동산 가자고 한 거.
뭐?
나 너무 가보고 싶게 만들어서. 그래서 미워.
종현아.
나 너무 가보고 싶어서. 아저씨랑 너무 가보고 싶어서. 나 살고 싶어서. 한 번도 이런 적 없었는데. 한 번도 누가 이렇게 간절하게 원한 적 없었는데. 나 그냥 다 포기하고 살았는데. 나 지금 떠날 수도 없게 살고 싶게 만들어서. 그래서 미워요.
그러게. 살고 싶다면서 나는 왜 물었어?
아저씨가 없으면 살아도 사는 게 아니잖아요.
바보.
미안해요, 아저씨. 내가 오해해서, 내가 아저씨 못 믿어서 바보같이 실수를 했어. 그런데 이제 괜찮아. 내가 이번엔 아저씨 살려줄게. 그쵸, 아저씨? 사는 거 맞죠? 아저씨 살았죠? 아저씨 살았죠? 왜 대답을 안 해요? 말해. 아저씨 살았다고. 아저씨 살았다고! 내가 안 죽였다고.
야, 내가 너한테 언제 사랑한다 그랬냐?
네?
블루스는 같이 쳤지만 내가 너한테 언제 사랑한다 그랬냐고.
어...
나 아직 그 말 제대로 다 못했어. 그러니까 가서 다시 들어.
Leave regrets and wishes and hopes and bets and wondering what would happen. I think I leave it all behind.
You say, take me on a treasure hunt. I long for something new.
어이 꼬맹이, 뭘 했다고 웃잠을 자?
뭐야 여기?
어디긴 어디야?
여기 혹시
응, 여기 천국.
천국? 저 죽은 거예요?
왜? 억울해? 혼자는 나 없이는 이제 못 살겠다면서.
아, 아깝다. 괜찮은 인생이었는데. 잠깐, 뱀파이어도 천국을 가요?
썩 좋은 지적이야. 사실 천국은 뻥이야.
그쵸? 우리 살아난 거죠?
천국은 뻥이고 사실 여기 지옥.
어? 어? 진짜로?
이게 어디 오빠한테 누나를 불하려고? 왜? 지옥 싫어?
아, 그럼 지옥 당연히 싫지.
왜? 난 지옥도 너랑 있으면 좋은데.
그래요, 그럼. 우리 지옥에서 가장 힙한 커플 하지 뭐.
누가 우리가 커플이래?
아니, 그 난리 부르스를 했는데 아직도 커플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우리 사이에 커플이 웬 말?
아, 뭔데? 그럼 우리 사이가 뭔데?
우린 하나야.
아, 진짜 올드해, 씨.
우린 진짜 하나인데?
아, 뭐라는 거야, 이 영팅이가.
네가 날 물었잖아. 그러면서 이제 넌 온전한 뱀파이어가 된 거야. 고로 우린 하나야.
뭐야, 진짜로?
응. Half-blood인 네가 날 문 순간부터 네 몸엔 나랑 같은 피가 흘러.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린 하나야.
뱀파이어 생각보다 로맨틱하네.
그러게. 네가 자꾸 그렇게 만들어.
You had me at hello. 'Cause where you go is where I go. I don't need nobody else. I got you, and you got me too.
You came right out of the blue.
클래식은 영원해.
Do what you want to.
마치 우리의 사랑처럼.
We can leave and run away someday, someday.
아이씨! 왜 가만히 있어요? 분위기 이상하게!
너 다시 한번 말해봐. 뭐라고? 너 무슨 말이야?
아이씨, 아니거든! 나 뱀파이어 얼굴 빨개지는 거 그런 거 없거든? 아이씨.
지랄들 해요, 지랄들.
You say, take me on a treasure hunt. I long for something new. Have you heard the fairies when they sing and dance? Oh, I wish it was me every night. When I close my eyes, I see.
내가 맞냐?
왜요? 재밌잖아요. 진짜 재밌어요.
야, 여기가 지옥이랑 다를 게 뭐야?
지옥도 이렇게 재밌어요? 시끄럽고 빨리 가요.
야, 나 300살이야. 노인 구경해?
Two.
아.
아직도 먹을래요?
우리는 이제 평범한 커플로 살아가고 있다. 같이 바이킹도 타고 핫도그도 사 먹고 때로는 투닥대고 때로는 징징대기도 하면서.
애기야, 우리 집에 좀 가자. 응?
그래요, 가요. 아저씨 때문에 지금.
가자! 못하고 싶어!
Beauty lives in me. I know I don't yet know it.
아잉, 핑커벨 등장.
가끔은 그때의 기억이 떠오른다. 이시준은 아무래도 아저씨에게 배신감을 느꼈던 것 같다. 그래서 아저씨를 팔았고 악귀와 하나가 되려고 했던 거겠지. 하지만 악귀는 이시준의 시나리오를 따라주지 않았다. 아마 시준이는 여기까지만 말해야지. 사람을 물면 죽는다. 그게 하프블러드의 저주다. 하지만 뱀파이어로 물면 다르다. 뱀파이어를 물면 하프와 혈주는 하나가 된다. 하지만 피로 이어진 하나이기 전에 우린 그저 평범한 커플이다. 때로는 애틋하고 누구보다 치열하게 사랑하는. 역시 클래식은 영원하다. 마치 우리의 사랑처럼.
다 죽일까?